안녕하세요, 맛상무입니다. 요즘에 유튜브에서 굉장히 유행하는 아이템이 있습니다. 아, 대전의 실비집 매운김치 백종원 씨가 다녀가서 유명해졌는데, 자, 대전이고 하니까 가볼게요. 엄청 맵다는데 얼마나 매운지 또 얼마나 맛있는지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. 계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어, 돈 바꿨어? 돈 주고. 돈 주웠어? 아니. 그리고 우리 밥 먹을 때 이제 단 한 시간만 손님 받지 말아 이제. 얼마나 맛있어.
아, 음, 아이, 국이, 아, 사골, 그러네.
국밥도 맛있어. 아, 그럼 사골을 얼마나 많이 넣는지. 내가 여기서 그렇게 장사를 삼십팔 년을 했다니까.
<laughs> 삼십팔 년.
그럼.
아니, 사장님, 저기 지금 점심시간이죠. 점심시간 지나갖고 이제 식사들 하셨어요?
안 못 먹었어요.
아, 이제 같이, 같이 드셔, 그러면.
아니, 우리 여기 순댓국 시켜왔어.
<laughs> 아, 사장님도 순댓국 시켜 드셔.
아까?
이거 이제 너무 봐서 좀 질리는구나.
아우, 그럼.
짜장면도 드시고.
근데 짜장면은 안 먹어.
짜장면 안 드시고.
너무 느끼해서. 근데 진짜 맛있어.
<laughs> 아우, 제가 우리 사장님, 음.
어딘가는 몰라도, 어디서 오셨나는 몰라도 내가 지금 이거 김치 리필 돼야 줄게.
네, 김치 리필 해주신다고요?
어, 아, 주지 그럼.
원래는 안 되는 건데.
안 줘.
아니야, 원래 주시는데.
그거 내가 괜히 하는 소리야.
아, 농담으로.
그럼.
자, 매운김치.
아, 김, 김치 먹으러 왔는데 김치 안 주면 제가 말이 안 돼. 그걸 생각을 해봐요.
음.
돈이 얼마, 거기다 마늘, 생강 다 들어가야 되잖아. 마늘도 중국산 안 넣고, 어, 의성, 의성 마늘 알아주잖아.
네.
의성 마늘.
음, 의성 마늘 넣어요?
어?
비싼데, 그 의성 마늘?
그것만 넣는다니까. 의성 마늘 좀 비싸냐고.
오, 비싼데?
그래서 그런 걸 다 해가지고 그렇게 들어가는 거야.
아, 젓갈 어디 거 쓰세요?
어?
젓갈.
뭐를?
젓갈 뭐 들어가요? 젓, 젓.
아, 우리 저기 들어가죠.
음.
에, 갈치젓하고 저기 저 밴댕이 액젓, 밴댕이젓 생젓하고.
갈치젓. 와, 어디서 오는 거예요? 부산?
아니, 군산.
군산에서. 어. 아, 맛있다.
아, 그럼 김치 팔 것도 없어. 아, 뭐야 그럼? 야, 접시 좀 줘봐.
양념이, 양념이 이렇게까지 많이 안 넣으셔도 될 것 같은데 양념 진짜 많이 넣으시네. 양념값만 해도 엄청나다고, 엄청나게 들어간다고 하는데 자, 땀난다. 오늘 육수 좀 뽑고 가겠는데요. 음. 제가 손으로 찢는다니까 우리 사장님이 장갑 끼고 찢어주셨어요. 제가 손으로 찍다가는 죽는데요. <laughs> 손 찍다가 얼굴에다 한번 만지면 큰일 나지. <clears throat> 아우.
리필 되느냐고 해서 내가 찢어서 리필한 거야. 그거 이유 없이 다 먹고 냉겼다는 큰일 나.
다 먹으라고 사장님?
어, 왜냐면, 왜냐면 우리 손님이 이렇게 저렇게 찢은 걸 안 주잖아.
죽는데. 저 죽을 것 같은데. 네. 네.
손님 주면은 먹던 거 줬다고 난리나.
아, 국밥 먹기 전에 벌써 밥 한 그릇 먹었는데 육수를 그냥 땀을 많이 흐르는데 얼음물 있어, 얼음물.
아, 근데 어거지로 드시면 안 돼.
매우니까 얼음물 먹고. 아, 우리가 아는 그 소머리국밥하고 좀 달라요. 소머리가 좀 들어갔는데 선지 들어가고 우거지 들어가고. 그런데 자, 음, 아, 이 사골이, 사골 국물이 그냥 저기 같으네. 저기 설렁탕. 네, 설렁탕 같아요. 진한 설렁탕. 곤지암 소머리국밥 이런 스타일하고 좀 다르긴 해도 국물 좋네요. <clears throat> 밥 말아서 김치 있고 하니까 국물은 좀 심심하긴 한데 소금 같은 거 안 넣고 그냥 먹어도 될 것 같아요. 뜨거우니까. 와, 뜨겁기가 한량 없네. 음. <clears throat> 지금까지는 매운지 모르겠어. 음. 아, 아. 온다. <laughs> 사장님이 찢어 놓으신 김치는 다 먹고 가라고 했는데 큰일 났네 이거. 다 먹다가 죽을 것 같은데. 그냥 맵기만 하면, 맵기만 하면 짜증이 나는데 맛있어요. 우리 겉절이, 겉절이 금방 난 겉절이 같기도 하고 양념 굉장히 많은데 맛있게 매워요. 음. 그리고 재료들을 다 좋은 거 쓰신다고 그러네. 음.
아침도 그냥 너무 고파가지고 아침도 그냥 물도 한 숟갈 이렇게 까먹고 여태까지 밥을 안 먹었는데 하지 말라고 말하는 것보다 그냥 너무 기운이 없어 죽겠어.
이렇게 잘라가지고 김치를
진짜 해서도 오늘 토요일날 가져가겠는데 오늘 보내주면 굉장히 고맙다고 연락을.
아, 소머리 국밥을 먹어봤는데 <laughs> 웃음밖에 안 나옵니다. 왜냐면 맛있어요. 맛있는 겉절인데 그 겉절이 위에 매운 고춧가루를, 청양고춧가루를 덮어놨어요. 그럼 왜 그렇게 했느냐 생각을 해보니까, 아, 여기 사장님이 상당히 좀 퍼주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. 친절하시고, 어, 또 재밌으시고, 제가 영상 찍는다고 저한테만 친절하게 하신 게 아니라 다른 손님들한테도 다 그렇게 하시는 거 보니까, 아, 양념을 막 퍼주다 보니까 사람들이 많이 오고, 그러다 보니까 더 퍼주고 하다 보니까 고춧가루로 아주 덮어놨는데, 그 매운 고춧가루만 빼면 김치 자체는 맛있고 달짝지근하고 맛있어요. 그런데 그 위에 아주 매운 청양고추, 그리고 젓갈 냄새는 많이는 안 납니다. 나는데 갈치 젓 나고요. 음, 국밥, 중요한 국밥은 음, 비주얼이 약간 당황스럽긴 했어요. 전 소머리 국밥이라고 했는데 순댓국, 아, 순댓국이 아니라 선짓국, 그리고 우거지 선짓국 비주얼이긴 한데, 자, 국물은 굉장히 맛있습니다. 설렁탕 국물처럼 진하고 맛있는데, 아, 소머리 고기가 좀 적어요. 어, 소머리 국밥이면 고기를 좀 많이 넣어주셨으면, 그건 아쉬운 점, 아쉬운 점이고, 자, 옆에 편의점 가면은 참치 김을 팝니다. 여기 삼천 원짜리 밥하고 김치를 시키면은 거기다 넣어서 디아이와이로 손님들이 비벼가지고 먹을 수가 있어요. 아, 그렇게 해서 드셔도 맛있을 것 같고 괜찮습니다. 아, 저처럼 매운 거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들은 별론데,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완따봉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한번 대전 오시면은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 드셔보세요. 맛있게 맵기 때문에, 아, 맵기만 하고 그런 음식은 아닌데, 자, 국밥에 고기 좀 더 넣어주시고 그랬으면 좋겠다. 자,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